연락만 했던 두 사람이 만남을 약속했고 만나기로 한 전날 두 사람이 주고받은 문자 메시지가 발견됐습니다. 보시죠.
자, 오월 이십오일 만나기 전날 두 사람이 주고받은 문자 내용입니다.
우리 서로 아껴주고 사랑해주는 애인하기로 하자고.
뭐지?
여성이 먼저 애인 사이로 지내자고 제안합니다.
왜? 서른 살에 오십 살한테? 이상하지.
그리고 오월 이십육일 만나기로 한 당일.
아유.
아, 진짜 무섭다.
무섭다. 저때도 저런 마음을 가지고 저렇게 대화한 걸까? 어, 참.
그러니까요. 의도적인 것 같은데 사람을 죽여?
자, 이렇게 통일전망대 인근에서 두 사람은 만나기로 약속을 합니다.
근데 뭔가 하, 수상적인 게 너무 많은데 저렇게 먼저 했다라는 게
뭔가 이상하다. 어. 음.
음.
좀 의문이기도 하고 뭐 원래 연상을 좋아할 수 있겠지만
네.
그리고 저 남자분 차는 어디 딴 데 세워두고 여자분 차를 타고 이동하고 있는 거죠?
그렇습니다.
음.
너무 이상하다.
너무 이상해요.
무섭다.
자, 두 사람은 피해자의 차량이 발견됐던 파주 통일전망대 인근에서 만나기로 약속을 했습니다.
음.
그렇게 채팅이 아닌 실제로 처음 만난 두 사람은요, 여성의 차를 타고 인근 모텔로 향했습니다. 모텔에 도착한 두 사람의 모습이 씨씨티비에 모두 찍혔는데요. 어, 굉장히 충격적입니다.
응?
영상을 한번 보시죠.
오월 이십육일 오후 다섯 시 이십이 분, 아까 보여드렸던 영상인데요. 파주의 한 모텔에서 두 사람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약 한 시간 뒤에 아, 피해자인 남자가 밖으로 나갑니다.
음.
어, 잠시 후에 이 여성이 피해자를 따라서 내려옵니다.
왜? 왜 그랬지?
그리고 피해자가 나간 방향 쪽을 바라보더니 다시 모텔로 들어갑니다. 이 남자는 편의점으로 갔는데요.
음.
소주와 맥주를 샀습니다.
근데 그렇게 많은 양도 아니야.
어.
네, 그렇습니다.
딱 둘이 먹을?
그리고 다시 모텔로 들어가는데요. 이 장면이 피해자의 마지막 모습입니다.
아.
음.
자, 다음 날 오월 이십칠일 아침 열한 시쯤에 혼자서 차에 탑승하는 여성.
금은방에 들렀고요.
어.
귀금속을 살펴봅니다. 그리고 여유 있게 쇼핑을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돈을 노렸구나.
아, 근데 모자 쓰고 있는 것도 이상해.
저녁 일곱 시쯤에 쇼핑을 마치고 다시 이 여자는 모텔로 들어왔고요.
돈을 노렸어, 돈을.
손에는 짐이 들려 있습니다. 그리고 약 두 시간 후인 밤 아홉 시쯤에 다시 나옵니다. 차에서 큰 가방을 꺼냅니다.
너무 섬뜩해.
예. 그리고 차에서 내린 가방을 끌고 다시 모텔로 들어가는데요.
옷을 갈아입었네.
너무,
자, 이때부터는 인상, 어, 옷차림이 달라졌죠?
응.
그 사이에 복장이 바뀌었습니다.
어, 어, 너무 무섭다.
네. 자, 그리고 오월 이십팔일 어, 모텔 입실 삼 일째 되는 날 아침부터 바쁩니다. 오전 일곱 시 오십오 분 이 여자가 모텔 밖으로 어, 나가려고 하고요. 한 손에는 어제 밤에 들고 들어갔던 가방이 보입니다.
어, 무거워. 끌지도 못하네.
미치겠다.
뭐야, 저게?
그렇죠. 뭔가 묵직해 보이고 끌기도 조금 힘겨워 보입니다.
아유.
와, 진짜 무섭.
아유, 섬뜩하다, 섬뜩해, 진짜.
가방을 뒷좌석에 실었고요.
너무 무서워.
무섭다, 무서워.
네, 이 여성은 오전 여덟 시쯤에 퇴실했습니다.
이야, 어떻게 여, 여성 혼자 저렇게 다 한 건가요?
야.
와, 너무 소름 돋는데요?
어, 그 삼 일 동안 시신이랑 같이 있었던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무슨
오.
음, 그렇게 또 추, 추리할 수 있죠.
예.
네. 그리고 저 장면을 보시면 여러분들 그 주차가 지금 두 번째 들어올 때 상당히 공간을 확보를 하고 있잖아요.
아,
한쪽으로 주차를 하면서
아,
일부러.
이미 지금 그 큰 가방을 이동할 계획을 세우고 주차를 어, 다른 방식으로 한 겁니다.
와, 진짜 무서워.
어, 처음 들어올 때랑 달라요, 그죠?
네. 자, 저렇게 가지고 들어간 가방 그리고 가지고 나온 가방, 경찰도 이 두 가방이 동일한 가방이라고 판단을 했습니다.
이야.
음,
그래서 경찰은 남성의 시신 상태를 발견한 다음 날 삼십 대 여성을 체포하기 위해 여성의 집으로 갔는데요.
음.
경찰은 여성을 보자마자 범인이라는 것을 바로 확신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아, 그래요?
어,
어떻게?
막 다쳤나?
어떻게 알았지?
막 훼손하다.
네, 일단 아까 그 시신이 들어있던 가방 안에서 부러진 손톱이
음,
아.
발견됐는데요.
예.
그런데 그 여성의 왼손 세 번째 손톱이 부러져 있는 상태였습니다.
아, 아.
어.
아,
게다가 이 여성의 차량 뒷좌석에서는 혈흔도 발견이 됐고요. 그래서 결국 여성은 살인 혐의로 긴급 체포가 됩니다.
아.
음,
와.
아니, 근데 아까 말한 대로 뭐 이렇게 관통할 정도면 힘도 필요하고 뭐 이런 얘기 했잖아요. 여성 혼자 이게 살해했다는 게 약간
음,
그러니까 쉽진 않죠.
의심스럽기도 하거든요.
어, 훼손을 하고 이러려면.
혼자 했나요?
어, 앞서 보셨지만 영상에서도 피해 남성이 이 두 사람이 먼저 함께 들어갔다가 그 다음에 이제 남성이 나와서 편의점에 가는 모습이 확인됐지 않습니까? 그리고 거기서 술을 사왔어요. 어, 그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서 이제 사건이 발생하게 됩니다. 남성이 그 소파에 앉아 있는 그 자세였고요. 그때 이제 가해자는 미리 준비했던 회칼을 들고 남성의 등 뒤로 접근을 해서 어, 목 부분을 먼저 찔렀습니다.
어.
그래서 한 번 목 부분을 바로 회칼에 찔리자 이 남성은 그 쓰러지게 됩니다. 그 여성은 그대로 사십여 차례를 계속 어, 더 찔렀습니다. 수십 번의 공격을 받은 남성, 사실 우리가 어떤 상태에서 이렇게 행해졌느냐, 피해자가 저항이 있었느냐라는 것을 알기 위해서 방어흔을 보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 피해 남성에게서 발견된 방어흔 딱 하나, 왼손에서 발견된 어, 미약한 방어흔 한 개뿐이었습니다. 그건 그만큼 일방적인 공격이었다는, 공격이었다는 것을 이야기해 주는 거죠.
네.
처음부터 목을 찔렸으니까 뭔가 예, 피가 너무 많이 나고 이러면.
음, 급소를 찔렸을 수도 있고. 음.
그리고 여성은 자신이 살해한 남성의 시신이 있는 곳에서 함께 하룻밤을 보냈습니다. 그리고 둘째 날 여성은 남성의 카드를 들고 나와서 화장품과 귀금속 등을 구매하려고 했는데요.
어, 대단하다 진짜.
하지만 카드사에선 평소와 달리 큰 금액의 결제가 계속 시도되자 카드가 분실될 수도 있다는 이유로 남성의 카드 결제를 막았습니다.
뭐 얼마나 쓰려고 했길래 그게 막히나요?
여성이 남성의 카드로 결제하려고 했던 금액은 무려 이천만 원 이상이었고요.
어.
그중에서 어, 금은방에서 순금으로 된 열쇠까지 구입하려 한 기록도 남아 있습니다. 결국 여성이 남성의 카드로 쓴 돈은 칠십육만 원 정도였습니다.
와, 많이도 썼다 진짜.
근데 아까 보니까 그 순금을 살해했던 이유가 있었을까요?
일단 이 당시에 여성은요, 경제적으로 좀 어려운 상황이었긴 했습니다. 대출도 오천만 원 정도가 있었고요. 그 이자도 내지 못하고 있었고, 자동차 할부 역시 내지 못하고 있는 상태고요. 휴대전화 요금은 몇 달이나 미납이 되어서 발신이 정지된 상태였습니다.
일을 해야죠, 사람을.
그래서 남성의 카드로 순금을 구입해서 바로 현금화를 하려고 했던 것으로 추측이 됩니다.
음, 야, 이게 즉석 그 만남 그런 거 진짜
네.
너무
위험하겠네요. 이렇게 돈을 노리고 살해까지 하는 게.
네.
누군지 모르는 사람이랑 그렇게 만난다는 게.
음.
이 여자는 피해자의 카드를 사용할 수 없게 되자 모텔로 돌아가기로 합니다. 그런데 모텔로 들어가기 전에 마지막으로 한 곳을 더 들렀는데요. 그곳은 바로 철물점이었습니다.
아, 철물점?
철물점?
철물점 왜 가지?
뭐 훼손해야 되죠, 이제.
아, 약간.
처리해야 되니까.
이야.
그곳에서 이 여성은 전기톱을 구매합니다.
아, 그래서.
오.
와.
오.
전기톱을 사서 돌아온 여성은 그날 저녁에 피해 남성의 양쪽 다리를 전기톱으로 절단, 훼손한 뒤에 비닐과 부직포로 꼼꼼하게 감싸고요. 그다음에 낮에 미리 구입해 두었던 구십 센티미터 높이의 가방에 각각 담았습니다.
아휴.
근데 이게 전기톱은 소리가 엄청 크잖아요.
음.
그러니까요.
다른 방에서 손님들이 듣고 뭐 전기톱 소리가 나면 뭔가 좀 신고를 한다든지 의심할 수 있었을 텐데 그런 건 없었나요?
음.
일반 숙박업소라면 당연히 그랬겠죠. 어, 그런데요. 손님들 중에 아무도 이상한 소리를 들은 손님이 없었습니다. 그 이유는 어, 그럴 수밖에 없었던 이 모텔의 특수한
어.
왜요?
구조에서 비롯되었습니다.
음.
이 모텔은 무인 모텔인데요. 각각의 객실이 독립된 어, 삼
독채요?
독채처럼.
계층, 예, 독채 삼 계층으로 이루어진 그러한 독립된 건물 형태입니다.
음.
일 층이 주차장이고요. 이 층이 거실이고 삼 층이 침실.
어. 와.
이런 구조였습니다. 그래서 주차장에 차가 진입하면, 어, 셔터가 이제 내려, 다 들어오면 셔터가 내려오는 그런 시스템이라서 완전히 외부와 단절되는 그런 구조로 이루어져 있고요.
음.
음. 출구는 저 주차장으로, 어, 나가는 것 한, 한 곳밖에 없었습니다.
아, 진짜 치밀하다. 저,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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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텔인데 저렇게 돼 있는 거 처음 알았어요.
음. 뭐 지방 가거나 뭐 지방에 스케줄 있을 때 가면 저런 데가 많더라고요. 또 파주니까 저렇게 뭐 예쁘게 해놓은 데도 있고 그랬나 봐요.
음. 네.
어휴.
워낙 넓으니까.